많이 벌어졌죠.
어.
지금 벌써 많이 벌어져 가지고 음, 조금만 있으면 이게 떨어질 것 같아요.
음. 어, 이것도 거의 조금 익어가지고.
다 익어가지고. 이거 한번 까보죠. 어, 이건 조금 괜찮네요.
또 햇밤, 햇밤을 한번
아, 이게 첫 햇밤인데, 예, 한번 시식 한번 해보죠. 원래 첫 밤이 그냥 좀 맛있게 보이네.
네, 반땅을 해볼까요? 사이좋게. 건배.
먹어보자. 음, 맛있네요.
음, 햇밤인데 괜찮네.
음, 음, 음. 어, 뭐, 어디 감 열었어요? 어디?
감, 감. 어, 세 개 이렇게 쭈르 열었네.
오, 감이요? 오, 감이 아주 토실토실하게.
우와. 오. 음, 어.
음, 그냥 이쁘게 열었네요. 예?
음, 그냥.
자연이라는 게 신기해요. 예?
음.
어.
음, 어, 근데 포도가
자, 포도 한번 볼까요?
그래. 좀 싱싱한 것만 따먹고 개미 얼마나 단가 개미가 있네.
음.
맛은 합격.
아, 이게.
응. 오, 맛 괜찮네요.
음.
어, 밤송이 언니 여기도 들리는데.
음. 하다가,
오, 색깔 봐.
어, 오.
오, 좋아, 좋아, 좋아.
어, 포도 송이가 됐네요.
응.
오.
색깔도 이쁘게 잘 됐네요.
음. 포도가 아주 그냥 토실토실하게 여, 여름을 하고 지내고 잘 컸네요.
오. 음. 음, 음.
오.
음, 때려버리고. 오, 괜찮다, 색깔.
어, 괜찮아요.
좋아요.
음.
음.
그래도
음.
여름 내 포도 치우느라고 수고하셨네요, 아주.
<laughs> 음.
네. 그 이제 다 이거는 때이니까, 예.
음. 태워서 밑에서 맛있게 익으라.
이게 나무가, 포도나무가 이게 목질화가 되면은 이렇게 나무가 이렇게 음, 갈색이 되면은 그러면 익더라고요.
아, 이게?
이게 갈색이 다 됐다, 변질로 변질 됐다, 변했다.
음. 음.
그러면 이게 포도가 익은 거예요.
아.
어, 지금 이렇게 갈색이 완전히 포도나무가 갈색이 된 게 아니고 지금은 갈색화가 돼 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포도가 이게 잘 익었네요.
음. 음. 엄청나죠? 어.
이 정도면 잘 익어가고 있는 걸로 보여요.
예, 예. 예. 그럼.
어, 이렇게.
부추꽃도 이쁘네요.
어, 부추꽃이 엄청 이쁘네.
음, 이렇고 이랬다가 열었던 애가 요래 됐습니다.
어, 어,
어, 부추꽃도 이쁘다.
어, 그래. 어, 부추꽃이 엄청 이뻐요.
음. 꽃은 다 이쁜가 봐요.
예. 어,
아,
네.
네, 이렇게 돼.
어, 지금도 부추꽃이 지금 한창이라 지금 맺기도 하고 피기도 하고, 어, 다 피면 엄청 이쁠 것 같아요.
꽃다발처럼 이렇게. 응, 응. 오, 이뻐. 응, 부추꽃도 이쁘네.
음, 토마토 이거 하나 열었네요.
응, 아니, 아니요.
하나 남았네요. 나 다른 것은 다 있는데.
안 익은 거는 많은데, 이렇게 많이 열렸는데, 익은 게 지금 요거 하나 있네요.
예. 아,
하나 따볼까요?
그래요? 예.
싱싱한 토마토.
예.
음.
어, 이것은 뭐 취나물꽃이에요, 이게?
어, 취나물꽃, 큰 꽃도 이쁘네.
어, 어, 예, 취나물꽃, 취나물꽃이,
조금 조금 해도 이쁜 것 같아. 초록색, 노란색, 흰색 있어가지고 이뻐.
음, 마치 그 작은 세미 국화 같네요.
음. 음.
음.
오이가 그냥 우리 올해 너무 많이, 아니에요.
오이 진짜 오래 많이 땄는데 이게 마지막 오이인가 봐요.
지금 또 조그만 것들이 막 있어요.
예.
여기도 있고.
어, 그래요.
올해 오이는 너무 많이 줬어, 우리한테.
예. 그래요. 예, 빵고추가.
이렇게 있네요.
예.
어머, 세상에. 아이고, 떨어지네. 떨어지네. 음, 음, 실해, 실해. 우후. 음, 빨간. 오, 이거 통통하다, 통통해.
음, 고추가 좀 통통해.
통통해. 응. 이건 좀 더 있어야 될 것 같아.
네.
음. 그래도 이상 이렇게 열었다.
어,
익었다. 어떤 거랑 해서.
어, 예. 조금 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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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익을 것 같으니까요.
음.
나머지.
그리고 이게 고추가 통통해서. 아, 쏟아먹었.
아, 고추 많이, 아, 자, 많이 따셨어요?
응.
자, 어, 그래, 고추 다음에 봐.
고추야 고마워. 다음에 봐.
어.
그리고.